오늘 곳곳으로 국지성 호우가 쏟아졌고 소강 상태를 보인 곳도 많았는데요. 내일 아침까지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오락가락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곳곳으로 계속 집중 호우도 예상돼 주의하셔야겠는데요. 밤사이에는 수도권과 강원 내륙에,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남해안과 제주도에 매우 강한 비가 예보됐습니다. 비의 양은 수도권 많은 곳은 팔십 밀리미터 이상, 영남과 제주에도 육십 밀리미터 이상 오는 곳이 있겠고요. 강원 내륙은 최대 육십 밀리미터가 예상됩니다. 아침에 비가 그친 이후에도 전국에 매우 강한 소나기가 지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많게는 팔십 밀리미터 이상 오는 곳이 있겠고요. 천둥 번개가 칠 수 있겠습니다. 한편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도 무더운 날씨가 나타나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이 삼십 도, 대전이 삼십일 도, 대구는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수도권 지역은 인천이 이십구 도를 보이겠고요. 경기 북부는 대부분 삼십 도가 예상됩니다. 경기 동부는 삼십 도 안팎을 기록하겠고요. 경기 남부는 삼십 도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상과 남해상에서 높게 일겠습니다. 주 후반까지 소나기가 자주 지나겠고 주말에는 중부를 중심으로 비 예보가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